업비트 어플을 켜보면 현재 백 개 이상의 암호화폐가 상장되어 있다. 이 백 개의 암호화폐 중 이제 알트코인의 시대가 오고 있다. 이 알트코인을 투자하는 순간 당신은 불과 한 달 내에 큰 부자가 될 수 있다. 이 알트코인들은 뭘까? 혹시 당신이 이 영상을 보고 어떤 알트코인에 투자해야 하는지를 기대했다면 앞으로 절대 알트코인 즉 shitcoin에 투자하지 마라. 이 수많은 암호화폐에 관심을 가지고 투자하면 할수록 당신은 가난해질 것이다. 당신은 권도형이 씨이오였던 루나코인 사태를 기억하는가? 권도형 회사의 파산으로 인해 루나에 투자했었던 사람들의 돈은 공중으로 날아갔다. 사람들이 일해서 번 그 아까운 돈들은, 고생해서 벌었던 그 아까운 돈들은 사기꾼 씨이오로 인해 한순간에 날아갔다. 이 사태의 교훈은 바로 세상에서 유례없던 디플레이션 화폐이자 디지털 자산인 비트코인 이외에 모든 알트코인들은 증권이라는 뜻이다. 모든 알트코인들은 권도형 같은 사태를 겪을 가능성을 항상 가지고 있다는 뜻이다. 회사가 주식을 발행하고 주식의 소유권을 회사가 가지듯이 이 알트코인들을 발행한 회사와 씨이오와 경영진들이 이 알트코인들을 소유하게 된다. 즉, 당신은 이런 잡코인들을 사면 살수록 당신의 돈으로 회사의 경영진들만 돈을 벌게 된다는 소리다. 즉, 권도형처럼 잡코인을 발행하고 당신에게 폰지 사기를 치는 씨이오와 임원진들만 당신 돈으로 부자가 된다. 만약 알트코인 발행 회사가 망한다면 당신이 보유했던 모든 잡코인은 한순간에 공중으로 사라지게 되고 당신이 투자했던 모든 아까운 돈은 한순간에 날아가게 된다. 당신은 오백 퍼센트 상승, 천 퍼센트 상승과 같은 shitcoin에 매료되어 뭔가 대박 칠 것 같은 기분에 투자하지만 막상 당신이 사면 이 잡코인은 폭락한다. 그리고 쪽박을 차고 투자했던 돈을 다 날린다. 이전 영상에서 말했지만 인간의 지독한 본성인 이 두 가지를 버리지 못하면 당신은 투자자로서 결코 큰 돈 벌거나 큰 성공을 거둘 수 없다. 당신은 한탕하고 싶은, 즉 로또 맞고 싶은 근시안적 본능을 버리고 이 알트코인들이 외치는 탈중앙화가 얼마나 신기루 같은 헛소리인지를 루나 사태를 통해 깨달아야 한다. 당신도 잘 알다시피 비트코인만이 공급량이 고정되어 있으며 유일하게 계속해서 오르도록 설계된 자산이다. 현재 전세계 거래소에서 비트코인은 약 이백만 개밖에 남지 않았는데 이전 영상에서 말했듯이 비트코인 이티에프 출시 초기에 약 육만 이천 개의 비트코인이 이티에프로 빨려 들어갔으며 이때 기준으로 이천이십칠 년 어느 시점 비트코인을 거래소에서 살 수 없게 된다. 반면 현재 이티에프의 증가 속도는 보다시피 엄청나게 폭증하고 있는데 최근 이티에프로 빨려 들어간 비트코인은 최근 한 달 기준 십이만 개를 상회한다. 이러한 이티에프 증가 추세를 본다면 비트코인은 이천이십칠 년이 아닌 더 빠른 시기에 거래소에서 살 수 없게 되는 시기가 오게 될 수 있다. 알트코인, 잡코인과 같이 회사가 주인이며 주인이 발행한 증권과 달리 주인이 없는 유일한 탈중앙화 자산이자 공급량이 이천백만 개로 고정되어 있는 자산은 비트코인밖에 없다. 게다가 곧 사월에는 반감기까지 다가온다. 비트코인의 생산량은 계속 줄어든다. 이티에프 등으로 수요는 폭증하는데 말이다. 비트코인은 전기 인터넷과 같은 십 년 이십 년 주기로 세상을 바꾸는 혁명과 같은 더블유이다. 금과 달리 세계 어디로나 핸드폰 클릭 한 번으로 이동시킬 수 있으며 은행의 스위프트망을 거칠 필요도 없으며 그 어떤 정부나 기관도 당신의 비트코인을 빼앗아 가거나 통제할 수 없으며 주인이 없으며 공급량이 평생 고정되어 있고 생산량이 계속 줄어드는데 수요가 지금처럼 폭증해 간다면 앞으로는 비트코인을 가진 자 그리고 못 가진 자로 나눠지는 세상이 올 것이다. 당신이 해야 할 것은 한탕 본능, 로또 본능을 버리고 알트코인, 잡코인들에서 관심을 떼자. 돈을 잃기 싫다면 말이다. 권도형의 루나 사태를 통해 이 알트코인들이 얼마나 허상이며 신기루인 것인지를 깨닫고 이제 비트코인의 가치를 공부하고 깨닫자. 사토시 나카모토도 이메일에서 말했었다. 비트코인 이후 나올 모든 코인은 shitcoin이자 증권이라고. 이래도 당신은 계속해서 알트코인에 관심 가질 것인가?